요즘 주변 골목 상권을 보면 폐업 안내문이 부쩍 늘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손님이 꽤 있던 카페도 치킨집도 하나둘 문을 닫고 있죠. 반면 강남 일부 상권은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같은 시기, 같은 나라인데 왜 이런 극명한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2026년 1월 한국경제신문은 한국 경제가 3% 성장률을 회복하기 어렵다는 경고성 분석을 내놨습니다. 전문가들은 인구 감소, 투자 부진, 내수 침체, 생산성 정체를 원인으로 꼽았죠. 하지만 거시경제 지표가 나오기 전에 이미 자영업자와 가계는 먼저 체감합니다. 매출이 줄고 대출이자가 늘고 손님 발길이 뜸해지는 그 순간부터 말이죠. 오늘은 한국 경제의 성장 엔진이 왜 약해졌는지, 그리고 자영업과 가계가 체감하는 경기 신호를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제 성장률 3%가 왜 중요한 숫자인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한국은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연평균 4, 5% 성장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2010년대 들어서며 3%대로 떨어졌고 최근엔 2%대도 버거워하고 있죠. 경제 성장률이란 쉽게 말해 나라 전체의 소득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성장률이 높으면 기업은 투자하고 고용이 늘고 임금도 오르고 소비도 활발해집니다. 반대로 성장률이 낮으면 그 순환이 느려지거나 멈춥니다. 그런데 왜 한국의 성장 엔진이 약해진 걸까요? 첫 번째 원인은 인구 구조입니다. 한국은 2020년부터 사망자가 출생아보다 많아지는 인구 자연 감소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2028년 기준 합계 출산율은 0.7명대로 OECD 국가 중 최저 수준입니다. 일할 사람이 줄면 생산도 줄고 소비도 줄고 세수도 줄어듭니다. 두 번째 원인은 투자 감소입니다. 특히 기업들의 설비 투자가 꺾였죠. 2023년과 2024년 한국의 설비 투자 증가율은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업황 부진, 중국 경쟁 심화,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이 원인이었죠. 기업이 투자하지 않으면 신규 일자리가 생기지 않고 생산성도 정체됩니다. 세 번째 원인은 내수 침체입니다. 특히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합니다. 2025년 말 기준 가계부채는 1,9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금리가 오르면서 이자 부담이 커졌고 소비 여력이 줄어든 겁니다. 2022년부터 시작된 금리 인상으로 변동금리 대출자들의 이자 부담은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이자만 늘어나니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죠. 네 번째 원인은 생산성 정체입니다. 기술 혁신과 효율화가 멈춘 겁니다. 한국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 증가율은 2010년대 이후 OECD 평균을 밑돌고 있습니다. 혁신 투자 부족, 경직된 노동시장, 대기업 중심 구조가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이 네 가지 구조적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3% 성장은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시경제 지표보다 먼저 자영업자들이 현장에서 체감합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자영업 폐업률이 급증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4년 3분기 자영업자 수는 전년 대비 10만 명 이상 감소했습니다. 특히 음식점과 소매업 폐업이 가장 많았죠. 왜 자영업이 먼저 무너질까요?
첫째, 고정비 부담이 크기 때문입니다. 임대료, 인건비, 재료비는 매달 나가는데 매출은 줄어듭니다. 둘째, 대출 의존도가 높습니다. 창업자금 대부분을 대출로 충당하는 경우가 많죠. 2024년 기준 자영업자 평균 대출액은 1억 원에 넘어섰습니다. 금리가 연 5%만 돼도 이자만 연 500만 원입니다. 한 달에 40만 원이 넘죠. 셋째, 경기 변화에 가장 민감한 소비 항목이 외식과 소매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 제일 먼저 줄이는 게 외식비입니다. 실제로 2024년 가계동향조사에서 외식비 지출은 전년 대비 3% 감소했습니다. 반면 집에서 해먹는 식재료 구매는 늘었죠. 그럼 모든 자영업이 힘든 걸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오히려 일부 업종과 상권은 역성장 속에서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프리미엄 업종입니다. 고가 일식, 와인바, 파인다이닝은 여전히 웨이팅이 깁니다. 소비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여유 있는 소비층은 오히려 더 과시적 소비를 합니다. 서울 강남, 청담동, 한남동 일대 고급 식당들은 2024년에도 매출이 늘었습니다. 이들은 가격보다는 경험과 희소성을 팔기 때문에 경기 방어력이 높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초저가 업종입니다. 1,000원 김밥, 5,000원 정식 같은 초저가 브랜드죠. 불황일수록 가성비를 찾는 소비자가 늘어나면서 이들 업체는 오히려 호황입니다. 2024년 김밥 프랜차이즈 김가네와 고봉민 김밥은 매장 수를 각각 50개 이상 늘렸습니다. 중간 가격대는 줄고 양 극단만 살아남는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틈새 수요를 공략한 업종입니다. 1인 가구, MZ세대 맞춤형 서비스죠. 혼술, 혼밥 전문점, 소량 포장 전문 델리 같은 곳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량 소비가 아니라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해 충성 고객을 확보합니다. 반대로 실패한 사례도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무분별한 프랜차이즈 창업입니다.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치킨, 커피 프랜차이즈는 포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같은 브랜드끼리 1km 안에 삼치샤겟이 물려있는 상권도 많았죠. 결국 본사는 가맹비로 돈을 벌었지만 개별 점주들은 적자에 허덕였습니다. 2024년 기준 개업 1년 내 폐업률이 30%를 넘는 프랜차이즈도 여럿 나왔습니다. 또 다른 실패 사례는 상권 분석 없이 시작한 입지 선택입니다. 유동인구가 적거나 주 고객층과 업종이 안 맞는 곳에서 시작하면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고령층이 많은 동네에 MZ 감성 카페를 차리면 고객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 같은 저성장 국면에서 자영업 성패를 가르는 핵심 변수는 뭘까요? 첫 번째 변수는 고정비 통제력입니다. 매출이 줄어도 버틸 수 있으려면 고정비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임대료가 낮은 곳을 선택하거나 배달 위주로 운영해 홀 면적을 줄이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두 번째 변수는 차별화된 경쟁력입니다. 똑같은 메뉴, 똑같은 인테리어로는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특정 메뉴 하나만 잘하거나 서비스 경험을 특화하거나 SNS 마케팅에 강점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변수는 자본 여력입니다. 초기 투자 후 최소 6개월에서 1년은 적자를 감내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이 필요합니다. 대출 비중이 높으면 이자 부담 때문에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가계는 어떻게 이 저성장을 체감할까요? 가장 먼저 느끼는 건 임금 상승률 둔화입니다. 2028년 평균 임금 상승률은 2%대로 물가 상승률을 간신히 따라가는 수준이었습니다. 실질 소득 증가는 거의 없다는 뜻이죠.
두 번째는 취업난입니다.
좋은 일자리가 늘지 않으니 청년 체감 실업률이 높습니다. 2025년 청년 고용률은 소폭 개선됐지만 비정규직과 저임금 일자리 비중이 컸습니다. 세 번째는 자산 가격 정체입니다. 부동산과 주식 모두 큰 상승 없이 박스권에 갇혔죠. 자산 가격이 안 오르면 부의 효과가 사라지고 소비 여력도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대출 상환 부담 증가입니다. 금리가 내려가지 않으면 이자 부담은 계속됩니다. 2025년 말 기준 가계이자 부담은 연간 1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건 소비로 쓸 수 있는 돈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저성장은 숫자가 아니라 우리 일상의 선택지를 줄이는 압박으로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고정지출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나 고정비를 줄여야 합니다. 둘째, 대출 구조를 점검하고 가능하면 고금리 대출부터 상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셋째, 소득원을 다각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본업 외 부수입을 만들거나 투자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넷째, 자영업을 고민 중이라면 반드시 상권 분석과 자본 여력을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무작정 시작하는 게 아니라 최악의 경우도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성장은 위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구조를 재정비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효율을 높이고 차별화된 경쟁력을 만드는 데 집중하는 시기죠. 중요한 건 3% 성장이 돌아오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2%대 성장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체력을 만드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